<laughs> 잠깐만, 뭐야 이거. 아, 이거 새 건데? 아, 이게 진짜 <laughs> 와, 이런 건 난 또 처음 보네. 어, 원래는 이제 빅토리즈 멤버하고 후미야와 이제 배틀을 하는 이치카 컬러의 헤, 아처 헤라클레스. 아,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온다 이거. 원래는 그 이제 그냥 보통의 배틀을 하려고 한 건데, 아니 새거가 새거가 이렇게 부서질 수가 있다고? 이거 이치카 컬러 나 <laughs> 지금 <laughs> 처음 써보는 건데. <laughs> 아, 미치겠다 이거. 나머지 파츠 어디 갔어? 어, 나머지 메탈 있는 부분 어디 갔어? <laughs> 안 보여. 결국 나머지 부위는 어디로 날아갔는지 찾을 수도 없어. 아, 이게 와, 완 그냥 꺾여서 부러졌는데? 왜, 왜 이렇게 됐지? 그냥 불량품이었던 건가? 여태까지 하이페리온이나 헬리오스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벨리알 같은 경우 파괴 영상 찍을 때는 미리 균열을 내놓은 거였거든요. 근데 이거는 새 거였고 그럴 생각이 전혀 없는 순수히 배틀만 하려고 했던 건데 어, 정말 당황스럽고 어이가 없네요. 그냥 불량품이었던 걸로.